지금 미국은 역사상 가장 미친 프로젝트를 터뜨렸다고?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 일 오픈 AI, 소프트뱅크 등이 합작해 발표한 초대형 프로젝트야. 데이터센터 짓기. 쉽게 말하면 지피유와 서버를 산더미처럼 쌓아둔 초대형 창고야. 에이아이가 똑똑해지려면 엄청난 수학 연산을 해야 하고 그걸 하는 두뇌가 바로 지피유거든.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사 년 동안 최대 오천억 달러를 때려박아 전국에 AI 전용 창고를 세운대.
Niggas said his heart wasn't gonna blow. Made fire fighting, I'm pissed.
감이 안 오지? 우리 돈으로 육백칠십오조 원, 거의 한국 일 년 국가 총예산이야. 근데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 첫째, 앞으론 계산력이 곧 패권이야. AI 전쟁은 결국 누가 더 많은 수학을 빨리 돌리냐의 싸움이거든. 지피티 파이브 한번 훈련하려면 지피유 수만 개가 동시에 불타오르듯 돌아가야 해. 둘째, 디지털 주권 차지야. 서버가 미국 땅에 있으면 거기 저장된 모든 데이터와 에이아이가 뱉는 결과물까지 미국 법이 덮어 씌워져. 앞으로 정보전쟁에서 판을 설계하는 쪽이 되는 거지. 셋째, 그 지역 경제가 미친 듯이 활성화돼. 데이터센터 하나 세우면 전기, 물류, 냉각, 고용까지 다 딸려와. 그 지역 경제가 통째로 뒤집히는 거지. 예전엔 석유가 부를 만들었다면 이제는 데이터가 석유인 시대야. 미국은 세계 최대 연산 공장을 자기 땅에 깔아서 십 년 후엔 정보, 경제, 기술까지 쥐락펴락할지도 몰라. 그때 우리는 어떤 세상에 살고 있을까?